경주거리 1300m 레츠런파크 서울 제5경주 시작했습니다. 선두 3번 라운포티어스 이혁 기수와 함께 두 번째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안쪽 3번 라운포티어스와 12번 탭패션트 두 마리의 거리차는 2마신차에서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3번 라운포티어스 아직까지 만만치 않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번 위즈레이너와 8번 토스코노바켓이 거리차를 좁혀오기 시작했습니다. 12번 탭패션트가 선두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3번 라운포티어스 거리차 좁혀지고 있고 바깥쪽 2번 해피보이와 1번 위즈레이너 거리차 좁혀오고 있습니다. 12번 탭패션트가 선두 지켜냈습니다. 12번 탭패션트 그 뒤를 2번 해피보이, 바깥쪽에서는 1번 위즈레이너.
그러니까 이 말은 좋은 말인데요. 좀 흥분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직전에도 조교가 좀 제대로 좀 못됐고 선행을 가니까 오히려 더 흥분해서 여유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편하게 붙어서 하려고 전개를 이제 생각했는데 앞에 좀 잘 풀렸어요. 레이스가. 선행 가는 말이 있어서 그 옆에 차분히 붙어서 가고 그랬더니 말이 좀 여유가 있게 뛰더라고요. 그래서 이겼던 것 같아요. 조교가 지난번보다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착순 정도는 기대하고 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잘 뛰어줘가지고 우승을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이 잘 뛰면 하나도 안 힘들고요. 못 뛰면 힘들고 <laughs> 지금은 별로 힘들진 않네요.
그래요. 선행감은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말이 조금 호흡 조절을 못하고 가네요. 예, 이 전 경주도 말이 조금 늦발했는데도 앞선에 붙어서 갈 정도로 약간 이렇게 중간 탄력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발주만 잘 나오면 무리하지 않고 선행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처럼 발주 잘 나오고 말이 좀 끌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말이 좀 너무 끌고 가는 경향은 있어가지고 좀 걱정은 했는데 중간에 호흡을 이렇게 한번 딱 놓더니 그때 다시 힘쓸 때는 약간 부족하더라고요, 걸음이. 그래가지고 그 라스트 걸음이 약간 좀 무디다는 느낌을 계속 받고 있었는데 결국은 좀 따라잡혔네요. 네.
경주거리 1700m 국산 5등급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1번 스마트 캠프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2코너 접어들기 시작하는 1번 스마트 캠프입니다. 1번 스마트 캠프와 4번 골드삭스의 착차는 목차로 좁혀주고 있습니다. 1번 스마트 캠프 하정훈 기수와 함께 반마신차 앞서면서 먼저 3코너를 선회합니다. 1번 스마트 캠프와 4번 골드삭스 두 마리가 4코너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오고 있는 8번 세렌체와 7번 피닉스 아트입니다. 8번 세렌체와 7번 피닉스 아트 두 마리 안쪽에 위협하는 4번 골드삭스입니다. 8번, 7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의 안쪽에 4번 골드삭스, 7번, 8번, 8번, 7번 마지막까지 싸웁니다. 7번, 8번, 4번.
완전 해냈잖아. 어? 그 양갈비 대담에서 이게 만들어낸 합작품이랄까? 조교사님이 워낙에 좀 공들여서 처음에 조금 솔직히 기성을 들어왔을 때 좀 시큰둥했었거든요. 왜냐면 막 처음부터 이제 망하실 때 탔던 말이 아니고 하다 하다 안 되고 뭐 인기만 했는데 불구하고 꽤 뭐 좀 잘 못 뛰고 또 못 뛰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와서 조금 좀 마음적으로는 좀 심적으로 좀 그랬는데, 그러니까 처음 조교하고 나서 뭐 연습 중에 했을 때 느낌이 나쁘지 않아가지고, 근데 조교했을 때 느낌 좋더라고요. 왜냐면 뭐 조교사님이 고생을 해 놓으셔서 그런지 뭐 재갈바지 이런 부분들, 목쓰임 뭐 이런 운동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좀 만족했어요. 그리고 훈련을 좀 했을 때는 굉장히 부드러운 말이다. 뭐 조교사님 이야기도 뭐 성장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번 타달라, 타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이제 내일이 크리스마스잖아요. 모두들 행복하시고, 예, 연인들은 이쁜 사랑하시고, 예, 어르신들은 항상 건강하시고, 예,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오늘 데이트 하나요?
예, 오늘 곧 만나러 갑니다.
아니, 탈 기수가 없었고 얘한테 간 거거든. <laughs> 피닉스 하트가 또 우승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게 상당히 기쁘고요. 피닉스 하트는 제가 작년에 이제 1세 때부터 제가 좀 작년에 말을 많이 못 사왔어요, 마방에. 그래서 좀 남다른 애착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 말에 대한 능력에 확신이 있었는데 계속 조금 능력 발휘를 잘 못 해주고 있어서 이번에 제대로 이 말의 각질이나 이제 말이 성격이나 파악을 한 것 같아서 굉장히 보람도 있고 앞으로도 더 잘 준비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타기가 조금 까다로운 말인데 제가 이 말을 매일 1시간씩 투자를 하면서 겨울인데도 막 옷이 다 젖을 정도로 그만큼 이 말에 대한 애착이 있고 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공을 들인 투자한 시간이 오늘 그거를 다 저한테 보상을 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해요. <laughs> 최근에 이제 14조가 예전에 그런 모습을 좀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팬들한테도 굉장히 죄송하고 저 스스로도 조금 많이 좀 위축돼 있는데 마지막 경마일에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피닉스하트가 이렇게 저한테나 저희 마방 식구들이나 또 많은 팬들한테도 이렇게 또 14조가 오랜만에 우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로 크리스마스 선물이 모두에게 됐기를 바라고요. 내년에는 더 심기일전해서 다시 예전에 그 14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밥 사야 되는데 그래도
사줄게. 밥 못 사겠어.
양갈비 대책으로 이렇게 또 자, 상자를.
앞에 말이 서는 게 보였는데 제가 또 옆에 붙이니까 그 말이 더 가더라고요. 좀 제가 몰아준 것 같아요. 오히려 제가 옆에 안 있고 좀 떨어져 있었으면은 안 몰아줬을 것 같은데 부상이 많아가지고 말도 몇 마리 못하고 기회들을 많이 놓쳤어요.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부상 없이 오는 기회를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경주리 1200m 제9경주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기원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마 신의 명령 빠른 출발 초반 반마신까지 앞섭니다. 3코너를 돌아서 4코너에서도 선두는 1번마 신의 명령이 끌고 갑니다. 1번, 2번 두 마리가 앞서고 바깥쪽에는 3번마 무사도 추격하고 5번마 마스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안쪽에 2마신 앞서 있는 1번마 신의 명령, 바깥쪽 2위는 2번마 컴플리트 수입, 3위는 5번마 마스크, 3위는 5번마 마스크가 서서히 속도를 더욱더 높이고 있습니다만 1번마 신의 명령이 그대로 단독 선두 앞섭니다. 바깥쪽 2위 5번마 마스크로 2위가 바뀌었습니다만 이번 경주 1번마 신의 명령이 그대로 가져갑니다.
이게 운이 좋게도 암말인데 암말이니까 53으로 받지 않았습니까? 아, 발주도 그냥 잘 나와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그 전까지는 제가 엄청나게 다운됐었거든요. 왜냐면 다 괜찮은 말이었는데 다 자리도 잘 잡고 선행도 가고 했었는데 다 그냥 착선에도 못 들어오고 하니까 아, 이거 큰일 났네. 신의 명령도 이거 선행 가야 되는데 이거 갖다가 쓰지 않을까 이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아, 근데 말이 좋고 이번에 조교도 잘 돼 있었고 이제 열심히 타니까 결국에는 1등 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딱 결승선에 딱 도착했었을 때요. 제가 1등 한 것 같은데 느낌이 1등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진짜 말 타고는 결승 도착하고 이제 말 다시 돌아오잖아요. 아, 저도 모르게 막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발 제발 1번 적혀, 1번에 1번 적혀 있어라 했는데 이게 점점 갈수록 이제 1이 딱 적혀 있는 순간에 기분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 감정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 말이 좀 상대말하고 생각했었거든요. 이제 그 말도 제게 선행 가가지고 아, 누가 뒤에서 누가 올 것 같아 해가지고 경주 탈 때 뒤에 소리가 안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스크린을 보면서 내가 엄청 많이 멀어졌나 했는데 딱 옆에 보니까 완전 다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막 발소리가 나면서 이제 살짝 뒤에 보니까 이제 옆에 있는 5번이 두루룩 치고 나오는 거예요. 거기에서 겁먹어가지고 저도 막 푸시하고 있고 제발 결승선아 너가 더 가까이 와라 이 생각만 하고 있고 <laughs> 아, 결승 도착하면서 이렇게 기분 좋은 게 거의 처음이네요.
이제 엊그제 금요일에 인터뷰 때 2등이 목표다 했는데 진짜 2등 나왔더라고요. 이게 오늘은 좀 아쉬운 게 도로 상황이나 여건이 1번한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신의 명령이 오늘 여러 가지 여건이 번호도 그러고 주로도 그러고 여건이 이제 신의 명령한테 오늘 운이 따라줬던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도 완전치는 않은데 거의 한 90% 정도는 회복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지금도 이 전보다는 조교가 좀 강해졌는데 아직 100%는 못 하고 있거든요. 다리 때문에. 근데 네, 회복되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약간 조교를 해보면 아직 뭐가 좀 어린 티가 나더라고요. 네. 힘이 더 붙을 지금 또 시간이 지나면은 힘이 더 붙고 하면은 장거리도 통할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올해 이걸로 다 마무리했는데 경마팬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